최수인 배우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보면 연기를 굉장히 좀 섬세하게 섬세한 감정 연기를 되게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감독님께서 또 어떻게 디렉팅을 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좀 디렉팅이 많으셨던 편인지 아니면 이제 어떤 이렇게 본인이 좀 많이 해석을 하고 또 그 캐릭터의 감정들을 좀 만든 건지 좀 궁금했어요.
일단 감독님이랑 되게 얘기를 많이 했고, 그리고 저도 이게 좀 어려웠던 감정이어서 그냥 감독님이랑 되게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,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연주의 속마음도 알 것 같고 무슨 느낌일지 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. 그리고 박민지 배우님이랑 김미수 배우님 맞으시죠?
네.
네네. <laughs> 선다영 캐릭터도 굉장히 좀 흥미로운 캐릭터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면은 사건을 거의 해결하는 게 다영인데 굉장히 좀 숨은 존재 같기도 하고 또 한편에서 보다 보면은 약간 도움을 주는 사람이지만 약간은 또 이렇게 되게 판타지 같은 인물이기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좀 그 캐릭터를 어떻게 좀 해석하시고 또 <laughs> 연기를 하셨는지 좀 궁금하고요. 마찬가지로 김민수 배우님께도 그 소영이라는 캐릭터는 그 극 중에서 연기하는 거를 다시 연기하는 캐릭터잖아요. 그래서 좀 그런 데서 좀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건 없으셨는지 또 어떻게 캐릭터를 또 만들어 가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. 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도 선다영 캐릭터에 대해서 처음에 이제 대본을 보고 흥미를 많이 느꼈어요. 선다영 같은 경우에는 오로지 선생님하고밖에 소통을 안 하는 인물이거든요. <laughs> 약간 극 밖에서 모든 것을 관전하는 사람이고 또, 사람은 아니지만 그렇게 보여지고 또 거기서 느껴지는 약간 신비스러운 느낌이 저도 끌렸었던 것 같고요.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했어요. 그러니까 뭔가 선생님을 오랜만에 만났다는 반가움도 있고, 그리고 이 일을 뭔가 직접적으로 나서서 해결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더라도 뭔가 <laughs> 실마리를 주어서 이제 선생님으로 하여금 많이 힌트를 주는 역할이라는 점을 많이 생각했었고요. <laughs> 그래서 처음에는 생각하기에는 극도 굉장히 엉뚱한 부분들도 많아서 마냥 좀 밝고 재미있는 영화려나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감독님하고 얘기를 많이 나눠보니까 마냥 그런 분위기만은 아니더라고요. 은근히 약간 서늘한 부분도 있고
네. 특히 선다영이 등장할 때 약간 스릴러 같은 느낌들이 있었어요.
약간 유령 같기도 하잖아요. <laughs> 그런 부분들을 저도 굉장히 재미있게 생각해서 또 분위기 자체에 대해서 감독님하고 얘기를 많이 나눴었던 것 같고 이제 결과물을 보니 잘 그렇게 나온 것 같아서 저도 되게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. <laughs>
그 질문하신 게 연기 안에서 연기를 하는데 어려움이 없냐고 질문해 주셨는데요. 그거 자체로는 어려움을 느끼지는 않았는데 이제 연기가 그 상황 안에서 내가 얼마나 잘 집중해 있느냐. 근데 제가 학창 시절에 공부를 잘한 <laughs> 편이 아닌데 반장 역할을 맡아서 대본 안에서 이제 많이 비춰지지 않는데 어떻게 하면 그 짧은 시간 안에 내가 모범생의 모습을 <laughs> 보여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걱정이 된 것 같은데 영화에서 잘 보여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네.
모범생 같았어요. <laughs> 네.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 들어주시면, 근데 제가 뒤에 빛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가져다 드리도록 할게요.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? 아, 네, 저쪽에 뒤쪽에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예, 영화 잘 봤어요. 근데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그 주관식 문제에서 되게 중간중간에 코믹적인 부분이 많잖아요. 선생님 표정이라든가 그 음악 밸런스도 그렇고. 근데 그렇게 어떤 코믹적인 요소를 넣으신, 그러니까 좀 추리면 약간 좀 심각한 부분을 많이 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런 중간중간에 헉 하는 그런 걸 의도해서 하신 건지 예, 궁금합니다.
네, 주관식 캐릭터가 저는 덕후라고 생각해요. 추리 덕후. 근데 웃기려고 막 일부러 넣었다기보다는요. 그 추리 덕후의 사고를 우리들이 좀 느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되게 덕후들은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혼자 좋아하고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들을 우리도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넣었습니다. 그래서 되게 진지하고 착하지만 덕후스러움이 조화로우면 좀 재미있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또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? 네, 저 뒤쪽에 다시 한번 손 들어주시겠어요? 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영화 잘 봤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영화 잘 봤고요. 단기가을방학 감독님한테 여쭤보고 싶은데요. 영화 너머의 연주가 어떻게 되는지가 좀 궁금해서요.
질문이 잘 안 들렸는데, 네.
네. 영화 너머의 연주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요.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.
저는 이 가을단기방학이란 영화가 연주의 성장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 영화의 마지막에 보면 연주가 혼자서 관람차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연주가 혼자서 비록 하고 싶었던 엄마랑의 방학 숙제는 못했지만, 그리고 엄마도 못 만났고 아빠도 못 만났지만 혼자서 방학 숙제를 완성하면서 성장을 해나가는 이야기라고 생각했고, 그리고 중간에 민주라는 연주 언니 캐릭터가 나오는데 그 민주라는 캐릭터가 연주의 미래라고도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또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? 네, 앞쪽에, 뒤쪽 먼저 그럼 마이크 드리고 다시 마이크 드릴게요.
예, 그 영화 잘 봤습니다. 그 가을단기방학 그 감독님하고 배우분한테 여쭤보고 싶은데요. 일단 그 가을단기 방학에 보면 그 애니메이션 효과가 뭐 중간중간에 나오잖아요. 그게 그 효과를 넣으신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 좀 궁금하고요. 그리고 그 배우분께 질문하는 거는 이제 우리들이란 영화도 제가 잘 봤었고, 그 이후에 이 가을 단기 방학이 뭐 우리들 이후에 찍으신 건지 아니면 그 전에 찍으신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약간 뭐 그 영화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약간 성장 드라마의 어떤 장르의 어떤 주연을 맡으셨는데, 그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떤 그런 뭐 성장 드라마의 장르를 좀 좋아해서 그런 선택을 하신 게 있으신지 아니면 뭐 특별히 좋아하신 장르가 있으신지 좀 궁금하네요.
애니메이션이 중간중간 들어가는 이유는 이 이야기 자체로만 보면 좀 어두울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주제 자체가 연주의 외로움과 성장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둡게 보일 수도 있는데, 저는 오히려 어둡게 보이거나 쓸쓸하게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그런 애니메이션 효과로 좀 더 분위기를 밝게 보여주고 싶었고, 그리고 아이들만의 그런 생각할 수 있는 그 처음에 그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오는 이유는 연주가 지도를 생각하고 쫓아가는 건데, 그 지도에 보이는 기호들이 그 현실에 입혀짐으로써 보여지는 아이의 시선으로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
음, 우리들하고 가을 단기방학하고 캐릭터가 조금 비슷하다는 건, 되게 둘 다 약간 대사가 많다기보다는 그냥 저한테 그게 막 맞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게 굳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걸 왜 제가 <laughs> 그런 캐릭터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저는 그 캐릭터가 조금 맞는 것 같기도 해요.
혹시 성장 드라마라는 장르는 좀 본인이 관심이 많은지 아까 또 질문을 해주셔서.
관심이 조금 있기는 한데 좀 어려워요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또 아까 앞쪽에 네, 손 들어주셨었는데요. 네, 손 다시 한번 들어주시겠어요? 네. 마이크 이따가 <laughs> 드릴게요. 먼저 손 들어주셔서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너무 잘 봤고요. 가을 단기 방학이랑 혼다의 질문이 있는데, 일단 가을 단기 방학에서는 연주가 제대로 된 대화는 한 번도 하지 않잖아요. 누구랑 내용 있는 대화를 나눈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아버지랑도 얘기, 아빠랑 엄마 목소리가 아예 나오지도 않았었던 것 같고 해서 혹시 전체적으로 톤 앤 매너도 그렇고 그런 방향을 원하셨을 수도 있지만 뭔가 연주가 누군가랑 좀 대화를 했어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누구랑 어떤 대화를 했었으면을 바랬는지가 혹시 있으시다면 궁금하고요. 그리고 혼다에 대한 질문이 사실 그게 좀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허접한 희망이잖아요. 그 바이크를 판다라는 것 자체가. 내가 되게 살고 있는데 되게 좀 허접한 상황에서의 허접한 희망이잖아요, 사실은. 그런데 그거를 원래 삶은 더 힘든 건데 그거에 희망을 두고서 영화를 끌고 가는 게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서 그걸 선택하시게 된 계기라던가 아니면 계속 좀 끌고 갈 때 그거를 희망 지점으로 두고서 하셨을 때 좀 믿고 갈 수 있었던 지점이 어떤 거였는지가 좀 궁금합니다.
먼저.
네, 우선 제대로 된 대화가 나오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아버지하고 그리고 어머니가 영화 속에서는 등장하지 않잖아요. 근데 그 등장하지 않는 이유는 연주가 생각할 때는 아빠 엄마가 뭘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니까 그 감정을 똑같이 관객들이 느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만약에 연주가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게 된다면 저는 극중에 나오는 그 아저씨의 아들, 그 승민 역할을 한 친구와 가장 많이 이야기를 나눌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원래는 이 시나리오가 만약 더 길어졌었다면 그 친구와 좀 더 이런 유대관계를 맺을 수 있는 이야기가 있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했습니다.
그 허접한 희망 그거밖에 <laughs> 생각이 안 나서 무슨 질문인지 기억이 안 나요.
그러니까 원래 그걸로 그 포인트를 잡고서 끌고 가시는 게 되게 힘들으셨을 것 같아가지고, 근데 그게 좀 영화를 보면 그럴듯하게 느껴지잖아요. 그걸 파는 게, 그걸 파는 걸 뭔가 희망을 주는 게. 근데 제작하실 때 그거를 믿고서 쭉 하셨을 수 있었던 뭔가 믿을 기댈 구석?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아서요.
근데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이거 전혀 안 팔릴 것 같다는 그냥 기대조차 없이 시작을 했어가지고, 그래서 저는 그때 영화에서 보셨다시피 연락이 왔을 때 진짜 너무 놀랬거든요. 이런 걸 산다는 사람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저는 뭔가 기대? 이런 걸로 팔아야겠다라는 그 목표점으로 영화를 끌고 나간 게 아니라 애시당초 기획 단계에서부터 제가 이 바이크를 왜 팔아야 되냐라는 이유에 좀 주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바이크를 파는 것뿐만이 아니라 계속 그냥 돈 없다는 얘기만 하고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20대들의 모든 공통점인 것 같아요. 자취를 하면서도 뭔가 제대로 그 독립이라는 그 단어로는 말할 수 없는, 계속 부모님한테 얹혀 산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냥 그런 20대들의 얘기를 하는 게 목표점이었어서. 근데 팔고 말, 그리고 마지막에 엔딩 자체는 눈치채신 분도 있겠지만 사운드 나오는 것 자체가 좀 꾸며진 팔릴 것 같은 희망을 주었던 게, 그래도 결말 부분에서는 조금 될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적인 메시지를 좀 던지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조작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그렇게 만들었어요.
근데 좀 덧붙여서 질문을 드리면, 근데 이렇게 영화가 전체적으로 이제 다들 너무 돈 때문에 좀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또래들의 이제 이야기가 많이 담겨 있는데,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좀 유쾌하다고 해야 되나, 좀 긍정적이라고 해야 되나, 좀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근데 그건 뭐 촬영, 그러니까 등장하는 인물들뿐만 아니라 편집하실 때도 좀 그런 유머의 요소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고려해서 <laughs> 넣으셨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애시당초 기획할 때 이제 결말 부분도 그렇게 좀 희망적으로 가시려고 하셨다고 하셨으니까 조금 그런 뭐 힘들지만 조금 더 이제 긍정적으로 좀 보여주고 싶으셨던 건지, 아니면 자연스럽게 그냥 좀 그런 방향으로 가셨던 건지.
근데 이게 항상 찍으면서 기획 단계의 영화랑 되게 많이 분위기나 스타일 자체가 많이 달라졌어요. 찍어가면서. 근데 저는 좀 더 이제 같이 하는 친구들과 회의를 하는 장면도 나오고 회의를 할 때는 이게 좀 더 드라마틱하게 약간 지금보다는 무거운 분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찍으면 찍을수록 그러니까 가편집을 하고 저희는 수업 시간에 상영을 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다 보고 웃는 거예요. 왜 웃는지 저희 찍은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는 부분에서 다 터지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냥 교수님도 재밌다고 하시고 그래서 그냥 웃기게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고, 그리고 제가 처음에 편집을 맡아서 편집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워낙에 제가 연출을 하고 또 제가 나오는 영화다 보니까 좀 무겁게 되는 거예요. 좀 늘어지게. 그래서 이제 다른 친구가 맡아서 뭐 비켜봐 이러고 지가 막 하는데 저는 거의 저기 <laughs> 편집한 친구가 앉아있는데 저는 거의 며칠 동안 한 3분? 4분? 했는데 갑자기 뭐 몇 시간 안에 이미 다 끝내더라고요. 그래서 저의 의사는 제가 이거 좀 지워주면 안 되냐고, 제 모습이 보기가 싫으니까 뭐 의견을 내도 거의 무시당하고 약간 편집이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으로서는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. 편집을 정말 잘 해준 것 같아요. 무겁지 않게. 저도 처음에는 워낙에 이제 내용이 그냥 진짜 돈 없고 그냥 축축 처지는 내용이다 보니까 좀 사람들이 처음에는 즐겁게 봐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 안에 든 내용은 뭐 나중에 생각하더라도. 그래서 맞게 잘 편집을 해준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까 그 손 질문, 네, 저쪽에 마이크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잘 봤습니다. 저희 주관식 문제에서 박민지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, 어떻게 보면 상업 영화랑 드라마 쪽에서만 비춰지셨는데 이번에 단편 영화를 선택하신 계기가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.
아, 예. <clears throat> 제가 어렸을 때부터 데뷔를 해서 계속 영화랑 드라마 쪽, 상업 쪽만 작업을 쭉 해왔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한 3년 전에 단편 영화를 찍게 됐어요. 그때 매력을 많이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현장에서는 이제 저를 케어해 주시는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스케줄을 다니.